설교 시간에 몇 가지 제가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설교를 마치고 난 다음에 퀴즈를 낼 겁니다. 그래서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까지 퀴즈를 낼 텐데 퀴즈를 맞추면 다음 주 간식을 교회에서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하시고 말씀을 잘 듣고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부활의 주님을 믿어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부활의 주님을 믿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저녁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새벽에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시던 날 아침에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가면서 처음에 걱정을 했습니다. 예수님 무덤 앞에 있는 큰 돌을 누가 치워줄 것인가? 그런데 가보니까 이미 예수님의 무덤에는 돌문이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만 놓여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천사들을 통하여 이야기 듣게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여인들은 이 기쁨의 소식을 듣고 빨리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지 않고 의심하며 두려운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을 믿지 못했을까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이 말씀대로 부활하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분명히 오전에 새벽에 여인들이 와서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이 되어도 제자들은 두려운 가운데 다락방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저녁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면서 내가 바로 십자가에서 너희 죄를 위해 죽었던 예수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예수님은 다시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락방에 숨어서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까요? 그들은 문을 닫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할 때까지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던 사람들이 자신들을 향하여 여전히 괴롭게 하고 무섭게 할까 싶어서 유대인들을 무서워하여서 그들은 모든 문을 닫고 거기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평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을 때 그들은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을 보았으면 이제 밖에 나가서 야, 예수님이 부활했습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8일 동안 그들은 밖에 나가서 예수님이 부활했단 말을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다시 집안에 모여서 다시 마음을 꿍꿍 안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맞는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그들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똑같이 다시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 맞을까? 그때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난 이후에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한 사람 도마에게 이야기합니다. 도마야, 너의 손가락을 이리로 내밀어서 내 손을 보아라. 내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를 넣어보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8일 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었는데 그때 도마가 없었습니다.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하는 제자들의 소리를 들으면서 말을 합니다. 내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손에 집어넣어 보아야 되고 내 손가락으로 예수님 옆구리를 넣어 보아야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겠다. 너희가 다 환상을 본 것이야 하고 도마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마의 말을 듣고 다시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렸던 것입니다. 아, 예수님 부활한 것을 우리가 착각으로 환상으로 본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부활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8일 동안 밖에 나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다시 근심하며 걱정하며 이 집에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도마야, 네가 나에게 말하지, 네가 사람들에게 말했지, 너의 손가락을 내밀어서 넣어보아라, 내 옆구리에 찔러보아라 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은 이 도마가 의심한 말 때문에 다른 모든 제자들도 역시 의심하고 있는 사실을 기억하며 도마에게 이것을 보여줍니다. 네가 손가락으로 넣어보고 내가 진짜 부활한 예수님인 것을 네가 기억하고 네가 확인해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은 자가 살아나면 기적이라고 얘기하고 죽은 자가 살아나면 모든 믿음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마음으로 확증하는 것입니다. 보는 것을 믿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죠. 우리는 보여지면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 어디에 생깁니까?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진짜 믿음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지 않으면 눈으로 보아도 그게 환상이거나 가짜일 수 있다라고 사람들이 착각하게 됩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확증할 때, 말씀을 믿을 때에 믿음이 생긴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제자들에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말씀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부활절날 새벽 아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사들이 그 여인들에게 얘기했던 건 마찬가지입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했는지를 기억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고 말씀하지 않았느냐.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여인들도 말씀을 기억하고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부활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죽음의 공포가 사라지고 부활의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진짜 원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부활의 기쁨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믿음을 주고 두려움을 제거하셨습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믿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기를 예수님은 원래 원하셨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니까 두려움과 의심 가운데 가득 찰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부활의 기쁨을 가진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왜 부활하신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까? 너희가 부활의 기쁨을 누릴 뿐더러 아직도 세상 가운데 속에서 부활의 기쁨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부활의 기쁨을 증거하라라고, 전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활의 능력, 부활의 소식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하면 우리의 연약한 모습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부활하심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 받은 사람들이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지는 놀라운 죄사함의 능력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저와 여러분이 부활을 믿는다면 이미 우리에게 성령이 있고 죄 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것입니다. 더 이상 두려워서 떠는 존재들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담대히 나가서 잃어버린 영혼을 만나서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구원의 통로요 작은 예수가 되기를 예수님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염려와 두려움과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의 모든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소식이 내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성령님을, 나와 함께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 빠져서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어떤 방식으로라도 예수님의 부활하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첫 번째 하셨던 일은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도마에게도 말씀합니다. 너의 손가락을 이리로 내밀어라. 너의 손을 내밀어 보아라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고 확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만 듣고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합리적인 계산, 합리적인 생각을 따라서 예수님이 믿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믿지 못합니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말씀이 합리적으로 들려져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비적인 체험을 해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예수님이 등장했을 때 많은 제자들은 그 말씀만 듣고도 예수님을 보기만 해도 예수를 믿었지만 도마 같은 사람은 직접 넣어보아야지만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손가락을 집어넣었을 때에 그가 마지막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 예수님 정말로 살아나신 분이 맞군요 하면서 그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예수님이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지 예수님을 믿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 예수님을 손가락으로 넣어보고 믿는 것, 그것도 잘하는 것이지만 진짜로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말씀을 믿음을 통하여서 보지 못했지만 믿는 것이 참 믿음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럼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에 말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순간에 우리 모두는 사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이 들려질 때 말씀이 믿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기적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여인들이 찾아가서 그 빈 무덤을 보기도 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실제로 장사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장사했던 그 무덤 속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들을 나중에 증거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기록된지 모르겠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예수님의 부활도 보기도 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함께 떡을 떼며 물고기를 먹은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믿고 확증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증인들, 많은 증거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여, 예수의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을 확증하며 살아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두려움을 이기는 참된 평강을 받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두려움이 있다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참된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슬픔을 이기는 참된 기쁨을 누립니다.
어떠한 것도 내 마음에 있는 그 모든 슬픔을 없앨 만한 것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사랑하는 형제자매가 죽음을 당하고 내 인생의 가장 큰 슬픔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마지막의 슬픔을 이길 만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죽음도 어떠한 슬픔도 부활을 이기지 못합니다. 부활은 그 슬픔과 기쁨을 이길 만한 큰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우리의 도움이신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때 내 마음속에 성령님 하나님이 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누구의 죄든지 죄사함의 권세를 가집니다. 누구의 죄든지 사해 줄 수 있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죄사함의 권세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보할 때 주님께서 죄사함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셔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형제를 위해 기도할 때 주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가운데 죄를 지은 형제자매들을 바라볼 때 안타까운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이, 특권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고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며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보냄을 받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나 혼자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이 부활의 기쁨을 세상 가운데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 많은 사람들에게 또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죽음의 권세도 끊어지고 죄의 권세도 끊어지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인생에 막힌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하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됐음을 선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퀴즈를 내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먼저 할게요. 아주 목사님 오늘 계속 얘기했던 건데 첫